더 이상 허위 매물에 속지 마세요. 찾으시는 금액과 조건 말씀해 주시면 수도권 신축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로운하우스 시작합니다. 로아, 안녕하세요. 로운하우스의 로운엄마입니다. 오늘은 부천 송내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현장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오피스텔과 아파트가 같이 되어 있는 주상복합으로 되어 있고요. 오피스텔은 3억대, 아파트는 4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실입주금은 오피스텔은 3천만원, 아파트는 6천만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총층 20층으로 되어 있고 지하주차장까지 자주식으로 3층까지 되어 있고요. 또한 고층의 뻥뷰와 정남향의 따뜻한 햇볕까지 너무나도 매력적인 현장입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같이 출발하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왼쪽으로 보시면 문 3칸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슬라이드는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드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 들어오시자마자 메인 욕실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세면대 이렇게 고급지게 인테리어 해주셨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샤워 칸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물튀김 걱정 덜 하실 것 같고, 안쪽에 이렇게 매립으로 설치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다가 샤워 비품 놓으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면은 왼쪽으로 이렇게 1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1번 방 공간은 방들 중에는 제일 작게 나왔지만 그래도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1번 방이지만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옆쪽으로 보면은 붙박이장을 세 짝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여기 옷방으로 사용하시면은 절대 1번 방 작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베란다 공간까지 이어져 있고요. 여기 애벌 빨래도 할 수 있게 세면대 공간 만들어 주셨고, 세탁기와 건조기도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그대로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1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거실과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주방 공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은 11자 구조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식탁 자리 겸 조리대 공간 연장해 주셨기 때문에 평소에 여기서 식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싱크대는 사각 싱크볼로 넉넉하게 잘 준비해 주셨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식기세척기가 바로 옆쪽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설거지 하시다가 식기세척기에 옮기시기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 밑으로 하부장도 연장해 주셨고요. 옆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슬라이드로 서랍장 연장해 주셨기 때문에 여기다가 양념통 넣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3구 가스레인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상하부장 빽빽히 잘 준비되어 있고요. 바깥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비스포크 3종 들어가는 냉장고 자리 잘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준비된 냉장고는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그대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거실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는 거실 공간도 크게 넉넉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거실 생활하시는 고객님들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고요. 소파는 3인용에서 4인용 정도 들어갈 것 같고 거실 폭이 넉넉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소파를 기역자로 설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으로 만들어 주셨고 라인 등과 메인 등 역할을 하는 실링 팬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순환기까지 무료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TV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매립으로 TV 자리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환기창 거실과 맞춰서 크게 크게 들어가 있고요. 저 앞쪽으로 보시면은 산까지 보이기 때문에 시원한 전경 누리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TV 자리 벽 쪽으로 보시면은 2번 방과 안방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2번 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2번 방입니다. 2번 방 크기 조금 더 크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붙박이장까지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2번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 환기창도 거실 전경과 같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2번 방 나오시면은 맨 안쪽으로 안방 공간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는 안방도 크기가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부부침대 놓으셔서 여유롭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숨겨진 공간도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는 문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 커튼 설치하시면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지금 설치된 시스템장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그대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아니면 여기는 따로 서재 공간이나 작업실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공간 환기 걱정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부부욕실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안방에 부부욕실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왼쪽 편으로 보시면은 따로 파우더룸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안방에 따로 파우더룸 안 넣으시고 여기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밑에 의자도 들어가기 때문에 의자 놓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변기와 서랍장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샤워부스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따로 물튀김 걱정도 없이 바깥쪽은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송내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현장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여기는 내부 컨디션도 너무나도 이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또한 무엇보다 시원한 전경과 따뜻한 햇빛이 매력적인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최저가 3억대와 실입주금 3천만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